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하남 유나이티드 병원에서 유나이티드 병원 내에 있는 스포츠 재활센터에서 스포츠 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기백 트레이너입니다. 네. 스포츠 트레이너, 재활 트레이너로서 이제 부상을 당하거나 그다음에 큰 수술을 했던 뭐 선수나 일반인 분들이 이제 수술 전후 이런 이제 손상 후에 재활을 시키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보통 이제 그 재활이라 함은 이제 다쳤던 부위가 잘 아물고 치료가 된 이후에 이제 기능적인 움직임을 만드는 것들을 이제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저희가 좀 케어를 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선수들 중에서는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경기를 뛰고 퍼포먼스를 좀 더 향상시키고 싶은 선수들 대상으로 이런 저런 이제 운동들을 시키고 관리를 해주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통 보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체육 관련된 학과를 좀 나오는 게 가장 기본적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게 체육 관련된 전공을 해야지만 이 비슷한 커리큘럼들을 다 배우고 올라오는 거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상황에 맞게, 그리고 자기의 관심에 따라서 내가 팀에 가야 되겠다, 또는 뭐 센터에 가야 되겠다, 뭐 어디 뭐 국가에서 하는 어디 사업에 하고 싶다, 뭐 연구를 하고 싶다, 아니면 뭐 무슨 기업에서 하는 뭐 어디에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니즈에 따라서 이제 자기가 필요한 자격증이나 세미나나 이런 것들을 이제 취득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가고 싶은 곳을 이제 준비하고 실습을 하고 이런 과정들을 이제 겪게 되는 거죠. 우선 트레이너라고 하면 좀 신뢰를 잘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잘 알지 못하는데 안다고 하고, 그리고 너무 확언이라 해야 되나? 확언도 사실은 너무 위험해요. 그래서 보통 다 다치고 저한테 찾아오니까 충분히 그 선수의 상태, 히스토리를 잘 보고, 저는 제가 저희 직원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이렇게 재활하고 있는 선수들한테 이런 사람이 있어요. 괜찮아? 좋은데? 한 개 더 해봐. 좋아. 강도 더 올려볼까? 좋아. 이게 선수한테 물어봐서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근데 저는 그건 틀렸다고 봐요. 오히려 전 좋은 트레이너는 안 돼, 거기까지만 해야 돼. 아, 안 돼. 그거는 다음 주에 할 거야. 근데 네가 다음 주에 이걸 하려면 이 정도까지는 와줘야 돼. 라는 것들을 이렇게 먼저 다 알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지 선수의 감에 따라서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항상 안 돼, 하지 마, 그만해, 다음 주에 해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트레이너가 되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매주 경기도 보고 뭐 SNS나 이런 뉴스도 접하고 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축구장에서 선수들이 하는 활약상이나 이런 것들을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그 선수랑 소통할 때도 도움이 되고, 선수의 소개로 이렇게 새로운 선수가 왔을 때도 이 선수가 누군지도 잘 알고 있고 어떤 고민이 있는지도 이미 좀 미리 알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로 통해서 좀 더 편하게 선수들이랑 친해지는 방법도 있는 것 같고요. 진짜 에피소드는 매주 있어요.
그러니까 매주 K리그, 뭐 해외 축구 리그를 하다 보면 그 거쳐갔던, 그리고 지금도 치료를 받고 있는 선수들이 진짜 잘하거든요. 제가 봐도 진짜 잘하는 선수들 진짜 많아요. 매주 경기장에 들어가서 결과를 내고 막 뉴스에 나오고 인터뷰를 하고 베스트 11에 뽑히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 그게 저는 진짜 너무 또 심지어 또 이제 뭐 어렸을 때 재활시켰던 선수가 지금 프로에 데뷔해서 저저번 주에 첫 생애 첫 골을 넣었어요. 사실은 제가 이렇게 큰 성장할 수 있게 도와준 선수들이 또 황희찬 선수나 또 황인범 선수, 뭐 많아요. 김민재 선수나 나상호 선수나 뭐 이런 선수들이 저를 그러니까 경험을 하게끔 해주면서 제가 또 공부를 더 하게 되고 또 많은 것들을 또 보게 되고 성장을 엄청나게 했죠. 그래서 사실은 너무나 고마운 선수들은 너무나 많죠. 우선 전공이 있어야 이제 어차피 배워야 될 커리큘럼을 미리 또 배우고요. 그때 아마 제가 지도자 자격증 같은 걸 딸 때도 그 학교에서 수업을 받은 내용만 인증을 하면 연수도 안 들어가고 막 그런 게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전공이 굉장히 유리할 수 있게끔 해놨던 기억도 있었고, 또 저는 또 학교에서 잘 배웠고 좋은 교수님들 밑에서. 그래서 저는 전공이 좀 아무래도 또 그 학과에 갔다는 거는 이미 그 학생이 관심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전공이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그 전공에서도 어떤 분야가 맞는지를 이제 찾는 건 이제 본인의 그 노력이겠죠. 재활 트레이너의 면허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람의 몸을 운동시킬 수 있는 뭐 자격증들 있잖아요. 그거는 웬만하면 한두 개가 아니라 딸 수 있는 건 대부분 다 따셔야 된다 생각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무슨 병원에서 근무를 좀 하고 싶다. 그럼 요즘은 건강관리 운동사 자격증도 엄청 많이 보시고, 그다음에 뭐 팀에 간다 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카타 그 트레이너 협회 자격증 당연히 있으셔야 되고, 대학 스포츠 재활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건강관리 운동사나 카셋 이런 것들을 뭐 또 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게 하나가 중요하다기보다는 내가 어떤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은지를 먼저 이제 대충 그려보시고 거기에 맞는 자격증을 먼저, 결국 다 따야 되거든요. 먼저 이제 어떤 걸 딸지를 결정하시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봤을 때. 팀에 있는 트레이너 선생님들도 기초적으로 가져야 될 자격증이나 요건들이 있거든요. 경력도 필요하고 그걸 다 갖추신 분들이 사실 결국 들어가는 건데, 그 안에서 진짜 팀이나 선수가 좋아하는 트레이너가 되려면 힘드시겠지만 <laughs> 많이 희생을 하셔야 되겠죠. 주말도 없으시고 또 막 이동도 많으시고, 그다음에 선수가 또 한두 명도 아니고 엄청 많으시거든요. 또 제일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그게 잘 되는 트레이너들을 굉장히 좋아하시겠죠. 결국 선수는 재활 운동을 하러 오지만 심리적인 케어도 좀 해줘야 되는 건데, 그때 선수랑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고 그 선수가 속한 팀이나 부모님과 소통이 잘 안 된다, 트레이너가. 그러면 쉽지가 않죠. 점점 더 필요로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미 외국은 이미 다 너무나 잘 되어 있고 법적으로도 그렇고 인식도 그렇고 모든 게 잘 되어 있는 문화가 다 있는 나라인데 우리나라는 사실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만들어가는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운동뿐만이 아니라 심리적인 치료도 같이 해줘야 되는 거고 곧 교류를 해야 되는 거고, 결국 그 사람의 손이 닿지 않으면 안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 직업 자체가 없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보는데 정리는 좀 더 필요하다고 봐요. 트레이너 선생님들이랑 물리치료 선생님들이 같이 공존을 하고 있는데 저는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각자 분야가 있으니까. 서로의 각자의 중요한 것들을 서로 존중해주고 잘하면 되는데 이제 이게 서로 이제 막 섞인 데가 생기게 되고 막 이래버리면 이제 복잡해지니까 이제 그런 문제만 잘 조금씩만 정리정돈이 좀만 되면 되게 저는 좋은 직업이라 생각을 해요. 현장에서는 이미 이제 이런 스포츠 트레이너들, 재활 트레이너들을 많이 원하시거든요. 과정 잘 이겨내셔가지고 저랑 같이 제가 언젠가 또 도움을 드릴 수도 있고 제가 반대로 또 받을 수도 있는 그런 관계가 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생겼으면 저는 사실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고 보람된 일이라 생각을 하니까 꼭 관심을 가지고 관련된 것들 좀 많이 알아봐 주시고 문의도 많이 해주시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